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25일입니다. 6.25네요. 오늘은. 다우랑 나스닥은 잘 나가고 있어요. 역시 다우도 이제 35,000 찍으러 가고 있고, 나스닥은 14,372 최고점인 것 같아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다우, 나이키 이거 뭐야? 나이키 14%? 와, 나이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왜 갑자기 이러지? 나이키가? 갑자기 왜? 이거 번역을 봐야지. 번역. 영어는 못 보니까 한국어로 번역. 주가는 괴물 수익 보고서 이후 50% 더 급. <gasps> 이야, 엄청 팔렸나봐요. 마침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옷, 의류 시장에 대해서 좀 같이 보자 이랬는데, 의류 시장 나이키밖에 기억나는 게 없어요 저는. 와, 14%. 아, 나이키나 얼마 없는데. 아, 나이키가 그래도 190만원어치나 있구나. 야, 아, 나이키 너무 많이 오르네. 아, 배 아파. <laughs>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다 뭐 좋죠 뭐. 다 좋아요. 요즘 근데 코로나 백신이 다시 또 델타 변이? 델타 변이가 막 그런 얘기가 나오던데, 아, 무섭습니다. 또 그러진 않겠지. 지금 이제 치료제도 많이 나왔고, 아, 많이 나오진 않았지. 치료제도 이제 개발된다 그러고, 머크에서, 우리의 머크에서, 머크 코로나 치료제와 효능 경쟁, 신풍제약? 아니, 신풍제약이 그렇게 대단한 회사였었나? 현대바이오? 현대가 <laughs> 바이오도 언제 했었어요? <laughs> 이거 그건가? 현대바이오라는 회사가 따로 있나 보죠? 처음 들어봤는데. 뭐야 이거. 현대바이오가 뭐 아무튼 약을 개발한 것 같아요. 현대바이오가 아니라 CN팜? CN팜이 개발했는데 왜 현대바이오지? <clears throat> 뭔 말인지 모르겠네.
CN팜이 현대바이오에 소속돼 있는 회사인가 보죠. 약효면에서 머크를 뛰어넘는다. 아니, 이렇게 대단한 약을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거예요? 아니, 머크가 시가총액이 MER, MRK, MRK, 머크 시총이 어마어마할 텐데, 시가총액이 191 billion 달러인데, 191. 그러면 현대바이오는 얼마입니까? 현대바이오는 여기 있다. 현대바이오. 시가총액이 1조나 되는 회사였어요. 이런 회사가 있었어? 매출은 순이익이 8억? 2019년에 <laughs> 순이익이 8억이 남은 회사예요. 근데 시총이 지금 1조예요? 이건 조금 <laughs> 너무한 건 아닌가? 어우, 요즘에 어마어마하게 올랐구나. 아니, 근데 지금 최근에 실적 영업 당기순이익은 조금 더 <laughs> 꺾이고 있는데, 아니, 되게 아이러니하게 당기순이익은 점점 마이너스가 돼가고 있는데 주가는 급등하는, 더욱더 올라가는 이 기현상이, 이렇게 현대바이오가 머크를 뛰어넘는 머크. 여기서 검색이 안 되나? MRK, 여기 나온다. 머크는 시가총액이 시총 여기 있다. 219조. 219조의 회사보다 우리나라의 현대바이오 1조 3,700억 원인 이 회사가 만든 약이 좀 더 효과가 좋다. 약효면에서 우수하다. 몰누피라비르보다 우리나라에 이게 더 니클로사마이드가 조금 안 믿겨지는데 그래도 대단합니다. 현대바이오 주가가 엄청나요.
주가로는 엄청난데 아직 그 실적은 조금 아쉽고, 만약 저 재료가 진짜가 아니라면, 진짜긴 진짜겠죠. 여기 있네요. 니클로사마이드. 니클로사마이드. 구충제? 구충제가. <laughs> 아니, 이미. 뭐야. 아, CM팜이, 아주 이상해요. 뭔가 이상해요. 뭔가 느낌이 아주 구충제는 <laughs> 암도 치료하고 <laughs> 바이러스도 치료하고 아주 대단합니다. 니클로사마이드 기반 경구 치료제를 지금 개발 중이래요. 만약에 진짜라면 진짜 이렇게 머크사보다도 더 대단한 약을 만든 거라면 정말 우리나라 입장에선 정말 대단한 대단한 역사를 쓰는 거죠. 이거보다도 더 대단한 치료제인 거니까, 현대바이오. 물론 전 살 생각은 <laughs> 없습니다. 살 생각은 없고 아주 재밌네요. 역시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한 1년 정도 뒤에 저 현대바이오가 옛날에 그 로슈? 로슈인가? 로슈가 옛날에 확 올랐었나? 그런 회사처럼 또 그렇게 될지 또 어떻게 아나요? 지켜봐야죠. 오늘은 6.25를 기념해서 부국강병을 꿈꾸며 무기주를 살 필요는 없죠. 무기주를 사면 미국이 <laughs> 강해지니까. 살게. 또 이거 요 중에서 좀 골라봐야 되나? QSR. 그나마 오늘 떨어지는 QSR. 버거킹. 6.25를 기념해서 버거킹. 그건 별로. 뭔가 잘 없습니다. 현대바이오만 눈에 들어오네. 요즘에 제 친구들은 한국 주식하면서 아주 단타에 맛이 들렸어요. 다들 단타 치는데 성적이 너무 좋아요. 사면 오르고 사면 오르고. 그래서 나 오늘 얼마 벌었다 얼마 벌었다 아주 그냥 아주 배가 아픕니다. 또 단타. 제 친구가 저보고 너 그거 왜 하고 있냐. 매단남이라고 <laughs> 매일 단타 치는 남자.
<laughs> 그래서 바꿔야 되나? 오늘 뭐 살 게 너무 없으니까 QSR이나 좀 사죠. QSR 근데 장사는 잘 하고 있는 건 맞나? QSR 사기 전에 한번 좀 볼까요? 장사 잘 하고 있는지. 그렇게 막 팍팍 잘 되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엄청 잘 나가다가 2020년에 꺾였고 다시 조금 올라가고 있네요. 조금 올라가고 있네요. 조금. 순이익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가 2020년에 확 꺾였네요. 2020년은 그럴 수 있죠. QSR 한 2개 사고, 65로 놓고 2개 사고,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소리가 왜 이렇게 커. 그리고 64.99에 사졌네요. 그리고 그러면 130이니까 20달러 남잖아요. 아, 20달러 남으면 참 애매해요. 그냥 T 28달러니까 T 하나 사고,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빨리 또 자야죠. 28.9로. 아, 이거 뭐야? 화면이 안 나왔잖아. 확인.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T 하나, QSR 2개. 예, 이렇게 사겠습니다. 버거킹. 버거킹은 뭐 언제나 뭐 진리죠. 버거킹. 예, 이상입니다.